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오버워치로 해볼만한 여러분들 좀 게임거리를 찾았는데 숟가락 살인마예요. 이건 뭐냐면은 이속이 거의 삼백 퍼센트 된 라인하르트로 망치로만 겐지, 트레이서, 솜브라 약간 날파리 같은 캐릭터들 때려잡는 캐릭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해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죠. Let's go. 좋습니다. 어우, 두 번 한번 갔네요. 자, 갑니다. 자, 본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한 캐릭씩 하자. 어, 이거 이게 맞네? 뭐야, 팩인가? 자, 그 다음에 솜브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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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트레이서 미친듯이 도망가네. 와, 지구까지 따라갑니다. 트레이서 지구까지 따라갈 거야. 지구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이스 파셔치 좋구요. 와, 달리기 개빠르네 진짜. 아, 이걸 피한다고? 솜브라 솜브라 뭐죠? 오케이, 트리터치. 겐지까지만 잡으면은 아, 깔끔하게. 아, 겐지까지 잡으면서 파리, 날파리 다 잡았네요. 아, 근데 이렇게 재밌는데요? 라인하르트로 이렇게 한두 번씩 모여가지고 이렇게 해보는 것도, 아, 이거 다 이속 빠르게 해가지고 하는 것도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 한번 까줘? 빡! 그냥 보내버리면은 재미도 있어요. 잠깐만요. 솜브라가 저한테 하도 많이 져가지고 그 와중에, 와, 그 와중에 솜브라 이렇게 한번 즐겨봤고요. 반대로 짤막하게나마 한번 즐겨보는 걸로 하죠. 저도 지금 라인하르트가 뒤에서 따라오는 게 어떤 느낌일지. 자, 그러면 이번에 트레이서로 한번 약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아, 라인하르트가 이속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속도로 오는지. 자, 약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인하르트를 약 올려보...
자, 어디까지 했더라?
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다시 가볼까?
뭐야, 방금 뛰어오는 소리 들렸는데? 어딨지? 라인하르트 어딨지? 어! 뭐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발걸음 소리. 와! 와, 개소름!
뭐야, 뭐야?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라인하르트 망치살인마 게임 한번 해봤는데 어우, 재밌네요.